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개인회생 신청하면 이제 금지명령이 빨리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죠. 왜? 그게 나와야 이제 채권자가 독촉을 못하니까. 그래서 금지명령 나오는지 여부 접수하고 일주일 내에 보통 나오니까 네이버 치면 뭐, 예? 허가가 떨어졌으면 이제 바로 이제 송달을 해야 돼요. 법 판사님이 금지명령을 내리고 그럼 초록색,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해서 보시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초록색으로 금지명령 떠요. 그러면 이제 법원 직원이 우편으로 이제 송달들 하죠, 채권자들한테. 그 이제 여러분들이 조회를 하셔야 돼요. 송달이 돼야만 효력이 생기지, 뭐 채권자한테 보냈는데 뭐 폐문부재, 송, 이사불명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진행 내역 가서 보시다가 송달 불능됐다 그러면 얼른 의뢰 사무실에 얘기하셔야 돼요. 의뢰 사무실들이 바빠가지고 이게 다 도달이 됐는지 확인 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있다가 송달 불능됐다 그러면 의뢰 사무실에 잽싸게 연락해 줘야 됩니다.